천구백사십오 년 콜로라도주의 한 양계장이 있었습니다. 그곳의 주인인 로이드 씨는 장모님의 생일을 맞아 한 녀석을 잡아 대접해드릴 예정이었죠.
어떤 놈이 좋으려나? 그래, 살 만큼 산 내 녀석이 좋겠다.
세 살쯤 된 암탉 한 마리를 골라 평소처럼 목을 내리치는 로이드 씨.
음, 어?
하지만 머리가 없어진 암탉은 죽지 않고 돌아다니는 게 아니겠어요? 닭은 특성상 목을 쳐도 바로 죽지 않고 십 분 정도는 움직일 수 있어도 이번 암탉은 심지어 부리가 있는 것처럼 깃털을 정리하거나 암탉 무리에 섞여 모이까지 먹으려고 노력하더랍니다. 그런 모습에 감명받은 로이드 씨는 그 암탉을 잡아먹지 않고 잘 보살펴주기로 마음먹게 되죠. 주사기로 조심조심 모이도 식도로 넣어주고 머리가 다치지 않도록 모자까지 만들어주었답니다. 마이크라는 이름까지 가진 이 머리 없는 암탉은 사람들의 입소문을 타고 인기가 점점 높아졌습니다. 마이크를 보기 위해 수백 마일을 찾아오기도 하고 무려 천구백사십오 년 당시에 하루 사천오백 불을 벌어들이기도 하며 머리 없는 닭 마이크는 날로 인기가 치솟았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무대를 앞두고 로이드는 마이크의 모이 주사기를 가져오지 않았고 모이를 주고 자리를 잠시 비운 사이 마이크는 그만 식도에 모이가 걸려 질식하고 말았습니다. 마이크는 무려 일 년 칠 개월을 살았고 죽을 때도 다른 이유가 아닌 질식으로 죽었으니 얼마나 더 오래 살 수 있었을지 모른다. 어, 엄마.
응, 우리 아들 뭐 하고 있어?
아, 나 공부하고 있지.
이번에는 확실히 붙는 거지?
아니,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다니까. 부담 좀 주지 마.
야, 이 쌍놈 새끼야! 지금 몇 번째인데 너 이번이 마지막이야. 너 새끼한테 매달 얼마나 들어가는지 알아? 개놈 새끼 누굴 닮아서 이 모양 이 꼴인지 정말.
아, 엄마 닮았다. 왜? 멍청이 엄마 닮았다. 이씨, 진짜 이제 막 공부하려고 했는데 진짜. 아휴, 공부나 해야지. 아니, 근데 사천오백 불이면 지금으로 치면 한 오천만 원 되는 건가? 와, 무슨 닭 한 마리로. 어, 잠깐만. 지금 있었으면 돈을 더 벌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나는 우연히 머리 없는 닭의 이야기를 접하고 어떤 원리로 살 수 있었던 건지 찾아보기 시작했다. 닭은 뇌간이라고 하는 부분이 머리 뒤 목 가까이 붙어있기 때문에 마이크는 운 좋게 이 부분이 다치지 않았고 식도를 통해 모이를 공급받으며 오래 살 수 있었던 거라고 한다. 나는 일단 주변의 양계장을 찾아가 직접 마이크를 찾아보기로 했다. 양계장 사장님께 육계로 판매 예정인 닭을 손질하는 일을 돕고 싶다고 했고 사장님은 내 제안을 흔쾌히 수락하셨다. 그렇게 나는 공부한 것을 바탕으로 뇌간을 피해 정확한 위치로 닭의 목을 치기 시작했다. 힉! 핫! 나는 그렇게 수백 마리, 수천 마리의 닭의 목을 치던 중 드디어 죽지 않는 머리 없는 닭을 만나게 되었다. 나는 먼저 유튜브 계정을 만들어 이름을 목닭이로 붙였다. 히히히, 잘한다 목닭아. 이뻐 죽겠네. 그리고 목닭이의 모습을 영상으로 찍기 시작했다.
오빠, 오빠, 산책, 산, 산, 산책 가자. 오, 오, 오빠, 밥 주세요.
으쌰. 아니 뭔 갑자기 삼계탕을 해달라고 난리야. 먹고 싶으면 지가 해먹지. 엄마 바쁜데.
아, 엄마, 내가 다 가져와서 그러지. 싱싱한 놈으로 가져왔어. 얼른 가봐.
아유, 아우, 야, 저 너무 저 손질 안 된 거 아니냐? 징그럽다, 야.
아, 그냥 털 뽑고 하면 되지. 해봐.
아유, 그래. 음, 음.
엄마 몰카 성공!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나는 그렇게 점점 더 유명해졌고 구독자 수는 하루가 다르게 고공행진하기 시작했다. 사람들의 응원과 댓글, 관심 속에 유튜브 수익으로만 한 달에 천만 원이 넘어가게 되었다. 뽀삐 뽀삐 뽀뽀 삐뽀 뽀삐 뽀삐 뽀뽀 삐뽀 뽀삐 뽀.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세상에 저딴 일이 팀의 정민영 피디입니다. 목닭이 관련해서 촬영을 좀 하고 싶은데 괜찮으실까요?
네? 저, 저희 목닭이요? 아, 네네. 아, 너무 좋죠. 와, 나는 그렇게 공중파 진출까지 하게 되었다.
야무지고 단단해 보이는 다리, 텅실한 하얀 뒤태의 주인공. 아니 그, 그런데 머리가 없다? 오늘의 주인공, 유튜브 인급동 일 위 머리 없는 닭 목닭이를 소개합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목닭이 먹이부터 챙긴다는 지평씨. 당귀에 허브, 풀잎, 레쿠차 등 사십 가지의 한약재를 푹 끓이고 거기에 영양이 듬뿍 담긴 조와 현미, 쌀겨를 넣고 반죽을 한다고 합니다. 아니 그런데 무려 천 번을 빻아 입자가 아주 고와질 때까지 반복한다고 하니 식도로 바로 먹이를 주다 보니 질식을 막기 위함이라고. 그렇게 정성이 듬뿍 담긴 먹이를 신기하게도 잘 받아먹는 녀석. 녀, 녀석아, 맛은 느낄 수 있는 거니? 아니 그런데 갑자기 화가 난 듯 난동을 부리는데.
으, 이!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정말 얌전해진 녀석.
아, 얘가 지금 사람들이 좀 많아서 스트레스를 받아 하는 것 같은데요. 저쪽 가서 조금만 달래고 올게요. 기다려주세요.
저기요 지평씨, 목닭이 진정 다 됐나요? 시간이 흘러도 나오지 않는 목닭이. 기다리다 못해 지평씨가 간 곳으로 제작진도 조용히 따라가 보는데, 목닭아 거기 이... 어, 어, 어? 아, 아니 목닭...
핫! 아, 저 녀석도 죽었네. 역시 목을 치고 최대 십 분 정도인가? 아, 잠깐만. 그럼 촬영하고 십 분마다 새로운 닭 목을 치면 되겠는데? <laughs>